있는 거 그대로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풀어주세요. 동그라미 모양으로. 그리고 전선을 하나 푸실 건데 끝부분 하나 잡아서 빼실 거예요. 근데 뺄 때 안 꼬이게 잘 빼셔야 돼요. 안 꼬이게. 지금 보면 위에서부터 빠지죠? 그 아래선 보면 아래로 내려가니까 안 꼬이게 이런 식으로 잘 풀어주셔야 돼요. 자, 입선할 때 선생님들이 전선 길이 측정하실 건데, 자, 지금 단자가 세 개가 매겨져 있죠? 몇 가닥 들어가요? 이 컨트롤 박스로 세 가닥 들어가요.
세 가닥, 세 가닥.
우리가 여기다 결선할 거지만 우리 케이블도 반대쪽 단자까지 여유전선 줬죠. 그럼 아래다가 대고, 전선 끝을 아래다가 대고 쭉 올라가실 건데 관 따라가지 마시고 궤도 따라가세요. 직선으로. 그럼 여기서도 직선으로, 여기서도 직선으로. 그리고 우리 컨트롤 박스 하단에다가 바로 자르지 마시고 여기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더 여유를 주세요. 이해되세요? 얘를 접으세요. 접으시고 전선 자체를 한 번 더 따라가시면 세 가닥 들어가니까 한 번 더 접으셔야겠죠. 자, 이 상태가 만들, 만, 될 때까지 만들어 주시면 되고, 이 끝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르신 부분을 지금 제가 여기를 잘랐잖아요. 선생님들이 여유를 주면 이렇게 자르셔도 돼요. 그럼 안 피셔도 돼요. 옆을 자르시면.
음,
이렇게 잘라놓은 상태에서 손가락 마디 하나 정도를 남겨두고 접어주세요.
접어.
엄지손 위로. 그대로 빼서 엄지손으로 꾹 눌러주시면 돼요. 입선 방향은 여기서 입선하셔도 되고 여기서 입선, 입선하셔도 돼요. 근데 입선하실 때 전선 세 가닥이 동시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잘 말아 놓으셔야 돼요.
끝에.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죠. 여기는 일부러 아직 안 자른 거예요. 어차피 나중에 길이 맞춰서 재단해서 결선해야 되니까 나중에 한 번에 하시게요. 이해되세요?
네.
예.
지금 여기 이렇게 많은 이유가 원래 입선하면 절연 테이프 막 감고 로비선 넣고 막 더블유디 뿌려가면서 해야 돼요.
예, 그랬.
근데 우리 관 짧은 거예요. 짧아서 굳이 절연 테이프 감으면 나중에 선생님 절연 테이프를 떼셔도 되고 절연 테이프 대부분 잘라내셔도 돼요. 근데 그러면 전선 너무 낭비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게요. 그 다음에 오른쪽 우리 여섯 가닥 들어가죠. 여기 세 가닥, 여기 세 가닥. 여기 입선 방법은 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먼저 제일 추천드리는 걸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하는 게 정답은 아니니까 선생님들이 더 편하신 게 있으시면 편하신 방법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단자에서부터 아래까지 여유 주시고 직선 길이로 가세요. 컨트롤 박스 하단에서 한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여유 주시고요.
세
세 가닥 들어가니까 세 가닥에 맞춰 자르시고 이렇게 놔두시고요. 마찬가지로 끝부분을 이렇게 자르시면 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르시면 안 펴주, 안 펴주셔도 돼요. 이렇게 자르시면 이번엔 팔각 박스에서 아래로 집어넣으실 거예요. 이 상태로 놔두실 거예요. 이 상태로.
음, 저기서 모아서 한꺼번에 보내놓는 거구나.
네, 맞아요. 그리고 나머지 여기서 똑같이 직선 길이로
이것이 절대로
세 가닥을 만드시면 되겠죠.
음,
여기 있습니다.
힘들어.
소중히 속상해서.
어, 두 시간 남지 않았어요?
음.
배관도 엄청 오래 걸려요. 배관도 오래 걸려요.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
집에서 드리면서
사다가 해야죠. 저, 저거는 이렇게 있어요. 한 묶음 있어.
뚝배기 뚝배기 한 뚝 있어.
씨, 씨디가는.
자, 이렇게 세 가닥 완성됐죠?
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손가락 마디 하나 정도 접어가지고 이쪽으로 입선해 주실 거예요. 자, 우리 씨디관 같은 거 입선하다가 이렇게 자주 걸려요. 커넥터에서. 우리 피이관은 얘를 만져봤자 안 움직이잖아요. 근데 씨디관은 중간에 이렇게 만져주시면 전선이 한 번씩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지금 안 잘린 게 두 개 있잖아요. 둘 중에 하나는 잘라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전선들을 안 자른 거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끝에 이 정도 공간이 남아야 돼요. 음, 나중에 선생님들이 절연 테이프 푸, 푸셔야 되니까 너무 막 칭칭 감지는 마세요. 자, 우리가 시험장 가면 이 보조 회로를 오십 미터 지급 받으셔요. 그 오십 미터 내에서 제어판도 완성하시고 배관도 완성하셔야 되는데 한 사십오 미터, 사십 미터 쓰면 많이 쓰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유가 많이 남아요. 우리 보조회로 전선 하나를 우리 똑같이 손가락 마디 하나 남기고 접어가지고 여기서 먼저 넣어주세요.
여비선, 여비선 나타나는
땡기는 거예요.
네, 여기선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아까 끝에 동그란 거 남겨놨잖아요.
네.
얘를 전체적으로 오른쪽, 오른쪽으로 보내주신 다음에 이 끝을 걸어주세요.
걸어가 걸어당기는 어.
걸어가지고 우리 여기를 쥐꼬리 접속하듯이 좀 꼬아주셔야 됩니다. 안 풀어지게.
당겨버려.
이해되세요? 자, 그리고 얘를 잡아당기면서 입선을 할 건데 얘만 잡아당겨서 하시면 중간에 빠질 수도 있어요. 손으로 넣어주면서 같이 당기면서 절반은 절반씩 쓰셔야 돼요.
예, 저기 이쪽 이쪽 지엘 알엘칠을 하나,
제가 지금 하나 딱 빼먹었네요.
아, 감도?
네, 지금 이렇게 해놓고 컨트롤 박스 구분해야 되잖아요.
예, 표시
예,
구분.
표시 그
예.
예,
이야기 하려고 했어요. 지금.
지금 더블유엘 와이엘 가운데 있는 선 얘네 세 개 있죠.
테이프
예.
예.
예, 하나 감아주는 거.
예, 이 위에다가 표시로 하나 감아주실 거예요.
유튜브에서.
네.
내가 많이 봐. 두 번 봤다니까.
아, 공부 많이 하고 싶어.
주례는 정말이
딱 두 번만 봤어. <laughs> 더 못 봤어.
나는, 나는, 나는 그렇게 또
있기는.
아니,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씩 보려고 했는데.
하지 않았어? <laughs> 안 하길래.
자, 이렇게 감아져 있는 게 지금 보시면 어디로 들어갔어요? 예, 여기로
예,
예.
들어갔어요.
예. W L Y, 예.
더블유엘 와이엘. 어, 다시 입선하셔가지고 보시면 이제 이 정도 나오면 적당히 나왔죠.
예.
여유전선 많이 주시면 더 많이 빼실 수 있는데 지금 이, 이 형태로 하면 제일 좋은 점이 뭐냐면 우리 팔각 박스에서 원래 전선 접속하잖아요. 그래서 여유전선을 원래 줘야 돼요.
어.
그리고 시험 점수에도 옛날엔 있었는데 이게 또 없어졌어요. 근데 감독관 재량으로 없, 없다고 하면서 감점 줄 수도 있고, 또 원래 원칙적으로는 여기 여유전선 주는 게 맞으니까 방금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지금 전선 남았잖아요. 지금 그대로 말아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러면 자동적으로 여유전선 준 것처럼 보입니다. 이해되세요?
이
어, 원래라면 잘라버리는 게 제일 빨라요. 길게 줘가지고.
좀 길게 해야 되죠. 약간.
근데 전선끼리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또 분리가 쉽게 됩니다.
Y G.
자, 아까 제가 테이프 감아서 표시해놨잖아요. 가운데 더블유엘 와이엘이니까 단자대에서 더블유엘 와이엘이 왼쪽에 있어요. 저는 이 형태로 고정해 놓으면 되겠죠. 입선이 다 들어갔어요. 이제 바로 단자대 측을 먼저 결선하실 거예요. 단자대 측을. 제가 아까 케이블 이거 탈피하실 때 안에 연선 들어있으니까 단선 하듯이 하면 잘 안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피복을 좀 자근자근 씹어주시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칸은 주회로랑 똑같은 칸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거.
네, 안에서 두 번째 칸이요.
두 번째 칸.
음. 좀
헷갈리는데.
자, 그리고 보면 여기 결선하다가 이 연선들이 풀어질 수도 있어요. 한, 한 가닥씩 삐져나오겠죠.
예.
그러면 감점이 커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최대한 안 삐져나오게 작업을 하시되, 사실은 이 소선 한 가닥만 연결돼도 전기는 통하거든요. 작업에는 무리가 없으니까. 그렇다고 진짜 한 가닥만 결선하지는 마시고요. 한두 가닥 삐져나온 거는 그냥 잘라버리셔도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보면 제가 한 번에 다 하고 있잖아요, 탈피를. 선생님들이 사용하는 공구를 최소한 하셔야지 시간이 빨라져요. 여기 선생님들이 탈피하고 결선한다고 보면 스트리퍼 잠깐 잡았다가 또 놓고 드라이버 잡으셔서 조이셔야 되죠. 또 여기 기구 다, 다 받으시려면 전선 어느 전선인지 벨테스터 찍어야 돼요. 벨테스터 또, 또 들고 하셔야 돼요. 또 얘 결선하려면 또 드라이버 들고 하셔야 돼요. 그럼 벌써 똑같은 공구를 두 번, 세 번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 하나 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사용할 공구 한 번에 사용하시고, 이제 단자대 측 다 탈피했으니까 얘 놔도 되잖아요. 드라이버만 들고 있으면 되잖아요. 드라이버만 들고 또 다 결선하시고, 그 다음에 바깥쪽도 스트리퍼 들고 이제 여유전선 적당히 더 조절해서 자르고 탈피해 놓으셔야겠죠. 그리고 이제 또 벨테스터 들고 결선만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아까 제가 배관에서부터 계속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제도 할 때는 위아래 제도 먼저 다 하셔야 된다. 컨트롤 박스 고정할 때 단자대 팔각 박스 위아래 다 하셔야 된다. 그 이유가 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일일이 하나씩 하면 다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작업을 일괄적으로 다, 다 하셔야지 시간이 제일 빨리 나와요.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하시면 전체적으로 해서 한 세 시간 반 안에는 끊어지실 거예요. 크게 노력 안 하셔도. 마-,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만 하시면. 자, 이제 결선하실 건데 여기 결선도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셔요. 자, 이렇게 전선을 딱 맞게 당겨가지고 결선하셔도 되고, 오히려 이렇게 여유를 주시고 얘를 이렇게 말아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말아가지고.
그대로 당겨보세요, 당겨.
항상 토크 조절해가면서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전선을 말아서 결선을 해놓으셔도 됩니다. 그냥 하시는 것보다 말아서 하시는 게 더 잘 들어가긴 해요. 그 다음에 주회로도 할게요. 자, 우리가 결선할 때 나사를 돌리면 오른쪽 방향으로 돌잖아요. 이렇게. 그럼 오른편에다가 고정을 하시면 나사가 돌면서 더 꽉 물려요. 왼쪽에다 결선하시면 잘못하면 여기 연선이 풀어질 수도 있어요. 이 결선하실 때는 단선 결선할 때보다 좀 더 많이 푸셔야 돼요. 단자를. 이 연선이 들어갈 수 있는 확, 자리를 더 확보해 주시, 확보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풀어지면 선생님들 여기 저 처리하기가 되게 골치 아파요. 우리 이거 펜치 있죠? 펜치. 펜치로 끝에 잡고 또 꼬아줘야 돼요. 풀어지면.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제어함 쪽을 먼저 다 결선을 해주시고, 이제 아까 여유전선을 많이 줬으니까 얘네를 펴보시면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잖아요. 한 손가락 두 개 정도 남기고 자르시면 이제 커버를 닫으셨을 때 너무 많지도 또 결선할 때 너무 짧지도 않고 적당한 길이가 돼요. 컨트롤 박스 기준으로 했을 때 손가락 두 마디 정도요. 두, 두 개 정도 들어가게. 아, 네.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박스 하단 기준으로 했을 때 손가락 두 개 정도 들어가게. 좀 죄송스러운 말씀인데 선생님들 작업하실 때는 저같이 딱 맞추시면 안 돼요. 지금 테이블 위에 전선들 보셨어요? 시험장에서 주는 미터랑 똑같이 제가 맞춰서 드렸어요. 이제 그거는 배관 작업하실 때만 사용하실 거고, 제어판 작업하실 때는 저한테 막 하시는 전선 그때그때 지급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배관하실 때 몇 번 재활용하셔야 되니까 좀 여유 주고 천천히 쓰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커버에다가 미리 조립을 해놨습니다. 조립을 할 때 공통선을 이런 식으로 먼저 다 결선을 해 놓으셔야 돼요.
음.
그리고 이제 얘를 결선을 할 때, 자, 우리가 이미 써놨잖아요. 피비 제로가 적색이고 뒤접점 사용한다. 그럼 우리 피비 제로가 적색이게 뒤집어서 여기다가 먼저 붙이실 거예요. 먼저. 우리 커넥, 우리 컨트롤 박스 고정할 때는 원래 이 끝이 뾰족한 게 아니라 납작한 둥근 머리 나사가 따로 있어요. 컨트롤 박스 전용 나사가. 근데 이제 처음엔 그거 쓰다가 다른 선생님들이 이런 나사 못을 자꾸 여기다 박아가지고 헐거워져가지고 그걸 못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험장 가면 둥근 머리 나사가 따로 있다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먼저 뒤집어서 고정을 해 놓으시면 돼요. 고정하실 때는 제일 긴 나사 있어요. 케이블 우리 세 가지 종류 있죠? 거기 중에 제일 긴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더블유엘 와이엘이죠. 근데 단자가 보시면 더블유엘 와이엘이에요. 단자가 이쪽 방향으로 몰려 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만약에 이렇게 고정을 하시면 결선하기가 쉬울까요? 어렵겠죠. 여기다 붙이는 게 훨씬 쉬우시겠죠. 그 다음 지엘 알엘이죠. 여기도 보시면 지엘이 위에고 알엘이 아래인데 이번엔 단자대가 왼쪽으로 다 몰려 있으니까
이쪽 오른쪽으로.
여기다가 고정하시는 게 편하시겠죠. 자, 이런, 이 상태에 놓고 이제 전선 결선을 할 거예요, 기구에다가. 근데 어떤 선들이 물릴지 지금 이 선이 이 세 개 중에 어떤 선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벨테스터기로 찍어가지고 결선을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자, 보면 벨테스터기 뒤에 다 이렇게 갈고리처럼 붙어 있을 거예요. 뭐 이런 데다 걸어 놓으시고 하나 찍고, 방금 소리 난 거 보셨어요?
네.
이거에서 소리 나잖아요. 피비 제로 일 번이에요. 이 선이. 이 선이. 이해되세요? 그럼 우리 보면 피비 제로 일, 이, 피비 원에 삼, 사잖아요. 맞죠? 위에 여기다 결선하면 되겠죠? 이해 안 되신가요?
아니요.
네.
네. 아, 네.
우리 이거 결선하는 건 선생님들 다들 해보셨잖아요.
예.
네, 벨테스터 찍어서 찾기만 하면 돼요. 자, 그리고 기구 쪽은 제가 핸드 드라이버 사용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배관 작업할 때 전동 드릴 쓰시되 토크를 일로만 놓고 쓰세요. 먼저 그냥 결합만 해놓고 다 물려놓고 핸드 드라이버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조여놓고 뚜껑을 닫으시래요. 우리 그 다음으로는 공통 단자죠. 공통 단자. 여기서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나는 선이 공통이니까 피비 제로로 연결해도 되고 피비 원으로 연결해도 되잖아요. 둘 중에 하나로. 이제 저는 공통 연결할 때 항상 위로 올라가는 기구에다 공통 연결을 해요. 이게 저만의 약속 같은 거예요. 뒤를 뒤집어서 색깔을 보지 않더라도 공통이 여기 위에 물려 있으면 아, 얘를 위로 가게 해서 뚜껑을 닫아야겠다라고 이제 저만의 약속을 한 거예요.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음.
우리 공통, 공통 되는 부분을 기구가 위로 올라가는 기구에다가 공통을 연결하시면 좀 더 구분할 때 위아래를 막 왔다 갔다 하시면 나중에 헷갈리실 수도 있거든요. 꼭 위가 아니더라도 선생님들이 기준을 정해놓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자, 얘는 벨 테스트 안 찍어도 되겠죠?
음, 어차피
네.
자, 이렇게 결선할 땐 결선만 하셔야 돼요. 좀 딱 체계적이지 않나요? 결선할 때 이 부분만 결선, 입선하고 결선하고 또 얘 하고 또 여기 입선하고 제어판 측 결선하고 또 여기 결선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한 번에 다 가셔야 돼요. 한 번에. 제가 계속해서 강조 드리잖아요. 자, 이번에도 더블유엘, 와이엘 쪽 결선해 볼게요. 이번엔 단자에 공통이 먼저 있으니까 공통 단자 먼저. 지금 여기서 공통에서 소리가 났어요. 자, 이번엔 더블유엘 찍었죠. 제가 공통 연결한 걸 항상 위로 가게 하니까 더블유엘이 위니까 이렇게 뒤를 보지 않더라도 알 수가 있겠죠. 벨 테스트 안 찍어도 되겠죠, 이거는.
네.
자, 마찬가지로 red lamp, green lamp 쪽 볼게요. 공통에다 하나 찍고
음,
이 선에서 소리가 나니까 이 선이 이제 공통선인 거고. 자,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지엘인지 알엘인지. 지금 제가 지엘 찍었거든요. 지엘 그린 램프.
네.
음,
자, 이제 이렇게 벨 테스터 찍으면서 작업하시니까 선생님들이 딱 보셔야 될 게 있어요. 왼쪽에서부터 제가 찍어 나가죠. 단자대를 번호를 쓰실 때 위로 올라오는 걸 먼저 쓰시는 게 좋아요. 이해 되세요? 피비 제로가 위에 올라오죠. 피비 제로가 제일 앞에 있죠. 우리 여기도 보면 더블유엘이 위로 올라오고 단자 번호가 공통 다음에 바로 더블유엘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좀 통일을 하셔야 돼요. 막 더블유엘을 위로 했다, 와이엘을 앞으로 했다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딱 기준을 정해서 그대로 계속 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결선이 다 되고 나서 한 번 더 점검을 하실 거예요. 자, 우리 퓨즈의 공통 부분이 여기서 출발하잖아요. 퓨즈의 부분이. 그럼 여기서 이 공통을 다 찍어 보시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기서도.
소리가 다 울리죠. 그리고 우리 회로도를 보면 십 번 도면 회로도를 보시면요,
일, 이, 삼, 사, 사, 공, 공, G,
점검을 할 때 꼭 단자대에다가만 찍는 게 아니라 우리 화이트 램프 있죠? White lamp. White lamp 윗부분이 뭐가 있어요? 회로도에서?
엠씨
응?
엠씨 원에 십일 번, 엠씨 투에 십일 번 있죠?
엠씨 네.
그럼 우리 여기서 엠씨 원에 십일 번, 엠씨 투에 십일 번이 공통이잖아요. 지금 같이 들어가잖아요. 공통이 아니라 두 개가 연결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서 화이트 램프를 찍어 보시는 거예요. 십일 번에서
음,
소리 나죠?
네.
와이엘은 몇 번이랑 연결되어 있어요? 이오씨알 오 번이죠?
아니, 이오씨하고
예, 오 번.
이오씨알 오 번하고 와이엘하고 소리 나죠?
음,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해되세요?
네.
음,
제어판에서 실제 기구랑 연결이 됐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우리 레드 램프는요, 엠씨 원에 십 번인가요?
엠씨
예, 십
네, 십 번,
십 번.
번.
십 번,
그린 램프는 엠씨 투에 십 번이죠.
네.
네, 십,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우리 또 알고 있는 거 있죠? 피비 제로, 피비 원 검사하는 방법. 우리 <clears throat> 피비 제로 일 번하고 공통하고 찍으면 소리 나요, 안 나요?
네,
안 나요.
피비 제로에 일 번하고 공통하고요.
안 나.
소리 나야죠.
안, 아니, 나야, 나야구나.
비접점인데. 나야 되죠?
예, 예.
네.
그럼 찍어보시는 거예요. 소리 나잖아요.
네.
피비 제로 누르면요?
끊어져.
네.
앞에 봐보세요. 제가 누르니까 끊어지죠?
네.
음,
이번엔 공통하고 피비 원에 사 번하고 찍을 거예요. 소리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음,
A 접점이니까 안 나요.
누르면 나요.
누르면 소리가 나요. 닫기 전에 한번 검사하시고, 얘를 닫아놓고는 푸시 버튼만 검사할 수가 있어요. 우리 이 램프들은 검사할 수가 없어요. 푸시 버튼하고 selector switch 그리고 엘에스나 에프엘에스는 검사할 수가 있어요. 이해되세요?
음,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결선 다 하시고 커버 닫으실 때도 한 번에 다 닫으시면 돼요. 얘 결선 다 했다고 또 얘 커버 닫고 있으시면 안 돼요. 닫을 때는 여러 개를 한 번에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위에까지 결선했다고 치면 우리 여기 인출선 달아야 되잖아요. 몇 센치예요?
십 센티미터.
십
십 센티미터죠. 몇 개요?
세 개.
세 개. 근데 감독관이 접지까지 빼라고 하면
네.
음,
네 개를 빼시고, 두 개만 빼라고 하면 엘원하고 엘쓰리만 빼시면 돼요. 그리고 티비 포에서 보시면 이번 도면이 엘에스잖아요.
네.
그럼 당연히 티비 포가 이만큼 오겠죠.
그럼 티비 사 여기 단자대에서 또 십 센티미터 네 개를 빼주셔야 돼요. 엘에스니까. 그럼 에프엘에스면 이 원, 이, 이, 삼죠. 그러면 십, 십오, 이십. 자, 단자대가 가로로 있는 경우에는 왼쪽에서부터 쓴다고 말씀드렸어요. 세로로 있으면요?
위에
위쪽에.
위에서부터. 세로로 있으면 오른쪽에 있든 왼쪽에 있든 그냥 위에서부터 쓰시면 돼요. 이해되세요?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이제 좀.